컨트롤 X 하겠습니다. 컨트롤 V 옵션에서 블록으로 삽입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센터 버튼 했습니다. 이 부분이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데 이렇게 삭제하겠습니다. 이 블록 라이트 클릭했습니다. 분해하겠습니다. 전체 select 제외했습니다. 구성으로 변경. 기본값 노란색 영 점 일로 변경했습니다. 블록 작성했습니다. 삽입점 서클 센터 포인트 클릭합니다. 확인. 블록으로 작업했습니다. 클릭. 기본값인 거 전부 확인하십니다. 특성 복원하겠습니다. 복사하겠습니다. 기준점 클릭 클릭합니다. 라이트 클릭 취소합니다. 지우겠습니다. 클릭. 음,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변경했습니다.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우측면 또 똑같은 상황이 발생할 것 같네요. 우선 왼쪽으로 복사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지우겠습니다. 오른쪽에 spur gear입니다. Spur gear가 누락됐습니다.
Explode 하겠습니다. Explode 했습니다. 문제 생기는 이 부분들 지우겠습니다. 블록 생성하겠습니다. 클릭, 확인. 잘라내겠습니다. 컨트롤 X, Right, 더블 클릭합니다. 붙여놓습니다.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센터 버튼 합니다. 드래그 select 합니다. 기본값 노란색 영 점 일로 변경합니다. 자, 이동할까요? 복사하겠습니다. 클릭, 클릭합니다. Right 클릭, 취소합니다. 드래그 select 삭제합니다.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Top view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Top view에 보면은 모타 그리고 spur gear가 있습니다. 그리고 삽입 reference 파일까지 복사를 합니다. 평면 좀 복잡한 것 같죠? 가져오는데 아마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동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백 정도 Explode 해보겠습니다. 이백. 이 부분이 모타고 이 부분이 감속기입니다. 뭐 실제 이 부분은 필요 없겠죠. 아마 이 부분들을 계산하고 하는데 가지고 오는데 시간이 다소 소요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여기까지 지우겠습니다. 중요치 않으니까요. 다 지웠습니까?
자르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최대한 이 부분 남겨놓을까요? 예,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밀어하겠습니다. 옮기겠습니다. 센터 블록 작업하겠습니다. 삽입 기준점 확인합니다. 스퍼 기어 센터 옮기겠습니다. 거기가 뭔가요? 이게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잘못 가지고 왔나요? 음, 복사해 보겠습니다. 맞죠? 복사하겠습니다. 엔터합니다. 맞습니까? 네. 잘라냅니다. Top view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스케치 편집, 컨트롤 V, 클릭합니다. Drag select 합니다. 기본값 노란색 영 점 일로 변경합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긴 프로파일 삭제합니다. 블록 편집 마침. 복사하겠습니다. 기준점 클릭, 클릭합니다. 취소합니다. 삭제하겠습니다. 스퍼 기어만 색깔 나누겠습니다. 스케치 마칩니다. 홈으로 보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조립품 활성화합니다. 업데이트 합니다. 저장합니다. 자, 표현 보시면 include exception 있습니다. include 더블 클릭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까지 같이 보이네요. 그죠? 확장해 볼까요? 음, 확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십삼 번, 십이 번, 십이 번 가위선 끄겠습니다. 자, 여기에 모타 하나 보이시죠? Shift 키 눌러서 구성요소 우선순위로 바꾸겠습니다. 조립품이라서 그러네요. 더블 클릭 해보겠습니다. 클릭. 자, 클릭, 라이트 클릭, 검색기에서 찾습니다. 자, 보시면은 부품 사십팔 번입니다. 그죠? 감속기는 사십구 번입니다. 그죠? 사십팔, 사십구입니다. 사십팔 번, 사십구 번 확인합니다. 자, 컨트롤 C 합니다. 이미 영역에 클릭합니다. 컨트롤 V 들어왔죠? 컨트롤 C, 컨트롤 V 합니다. 모타 들어왔습니다. 그죠? 메뉴 항목으로 복귀합니다. Exception 클릭합니다. 다시 Include 선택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부품 보이시죠? 예. 더블 클릭합니다. 두 개의 구성요소 click and drag select 합니다. 라이트 클릭, 구성요소 선택합니다. 예. 합니다. 선택 안 되죠? 복귀합니다. 다시 한번 선택 후 검색해서 찾아봅니다. 이렇게 바뀐 거 알 수 있죠? 예. 자, 색상도 다릅니다. 그죠? 다시 exception 더블 클릭합니다. 지금 두 개 있죠? 예. 이 모타, 감속기 모타, 감속기 더블 클릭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사분 저장 클릭합니다. 부품 사십구 타입 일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복귀, 라이트 클릭, 구성요소, 대체 클릭합니다. 붙여넣습니다. 음, 이 부품입니다. 그죠? 클릭하고 열기합니다. 자, 이 부품. 이제 전혀 다른 구성요소가 되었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기존 구성요소와 링크 억제하겠습니다. 복귀합니다. 이 부품 더블 클릭합니다. 복귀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다른 이름으로 사분 저장 클릭합니다. underbar 타입 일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복귀합니다. 라이트 클릭, 구성요소 대체합니다. 붙여넣습니다. 열기합니다. 그럼 두 구성요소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 구성요소 click and drag select 합니다. 대체 작성 아래에 구성요소 배치 및 고정을 클릭을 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이 solid의 위치입니다. 아시겠습니까?